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빨리 일단 시작. 팀을 잘.
여러분, 머니님은 저처럼 찍지는 않습니다. 그래도 가끔씩 출연하는 분입니다.
맞아요.
머니님 채팅해주세요.
제가 머니입니다.
그럼 시작해보죠.
저번에
아, 능력 뽑는 거 해줘. 네? 능력 뽑는 거.
일단은 팀 뽑아야 할 거 아닙니까?
아, 왜 팀이에요? 이거 결투 아니에요. 이거 야생 생존이잖아요.
이게 뭔 생존이에요?
스카이블록 생존 아니었어요?
네, 이거는 PVP죠.
아, 진짜. 아, 그러면은요.
팀, 저는 빈쌤님과 같이
진영님하고,
아, 전 다크 암흑입니다. 잠깐만.
아, 저는
그러면은 진영님이랑, 진영님, 죄송해요.
아, 저 암흑이라고요. 저
먼저
아무튼 뽑고 먼저 저부터 뽑을게요. 자, 파랑.
아, 진짜 누가 때리세요?
자, 파랑 나왔습니다. 길은 제가 옮겨드리겠습니다.
빨강.
네, 잘 알겠습니다.
파랑이, 아, 우리가 팀이에요.
뭐야. 너무 쉽게 끝나는데요? 안 돼. 이런 팀 구성.
머니님 빨간색이에요.
네. 네, 저는
저도 빨간색이요.
님 둘이 팀입니다.
빨간색. 그럼,
일단 이제
머니님 저기 빨간색 양털 제가 줬잖아요.
아, 그렇구나. 들어갈까요?
아니에요. 님들, 제가 이제 길 잃을게요.
네? 길이요?
같은 팀이에요?
네. 아니요, 님들은 님 거니까 제가 그것도 해줘야죠.
아, 그 반대쪽 있잖아요.
오.
반대쪽에서 하세요. 저희는요?
여기는 우리, 그럼,
네, 크리에이티브.
이건 당연히 해야죠.
내 길에서.
잠깐만요.
아, 잘못. 아, 나 우클릭 누른 줄.
여기 기본템 있던데요?
기본템이 아니에요.
그럼 뭐예요, 여기 있는 거?
저 빨리 이거 파란색 길 이어주세요.
잠깐만요.
그럼 이것들 뭔가요?
일단 길을 빨간 팀부터 이을게요.
네. 여기 진짜 신기한 거 있어요. 안녕. 영원히 기다려.
잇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구나. 아, 저희는요.
그럼 남의 팀의 침범은 그거야 해요.
아.
여기 죽어서 침범은 못하고요.
이거 할 수 있어요?
와, 이거 진짜 재밌는데요? 저 스카이블록 처음이거든요.
저도요.
아, 저기요, 왜 이렇게 빨리 가요? 아! 오, 넘어질 뻔했어. 오. 저기요.
네?
넘어졌으면 좋을 만한.
저 뛰고 있어요, 지금.
그래요? 저도 갈게요.
아, 뭐?
아, 이렇게 원래 돼요. 그래서 이걸 연결시켜야 해요.
오. shift 누르고 가.
와, 나 진짜 얼마나 많이 갔는데. 아, 웅크리기는. 기동 걸고
아,
쿨쿨쿨.
점프! 아.
빨간 팀으로 가면 안 돼요, 님은.
딘쌤님 지금 시동 거는 것 같은 소리하고.
아, 그러고 에어님이랑 머니님 같이 써야 해요, 템.
집이다, 여기 집.
저기 나무를 캐는 거예요. 안 그럴 것도 없으니까
왜?
다들 안 튕기는데 딘세님만 튕기네요.
글쎄 말이에요.
지금 머니님도 튕겼어요.
여봐요.
제가 볼 때 튕긴 건지 님이 튕긴 건지 모르겠네.
안 됐는데요?
저 많이 했어요, 님은요?
아,
이거 하시 잡혔는데.
저는 느리게 가도 안전하게 갈 거예요, 거기.
님 왜요?
저
일단 그렇게 다시 일어나. 근데 누가 했잖아요.
끝까지 갔어요? 끝까지 갔어요?
네.
저도 거의 다 왔습니까? 조금 기다려주세요.
왓슨님 뭐예요?
없이 두 개나 만들었지나?
빨리 가자.
일단 제가 이걸 넣어둘게요.
아, 진짜 조금만, 조금만 기다리세요, 조금만. 제가 갈게요.
네.
보이시나요?
네. 네. 이 오세요.
아니, 또 쭈그리기 하고 서요.
아, 지금 shift 누르고
네.
이따가 말하겠습니다.
여러분, 일단은 잠깐만 쉬겠습니다.
그런데
아, 그럼 일단 여기서 1편은 마치겠습니다. 1편.
기본템 좀.
아, 1편 진짜 짧은데.
보니까.
아, 나 기본템 가져갈게. 아, 기본템 가져간다니까.
여러분, 지금까지 일단은 제가 하는 거였고요. 일단.